안녕하세요. 아싸. 빨리 인사하자.
나 옷 좀 입고. 카메라가 안 나오는데? 안녕하세요. 아싸.
안녕하세요.
카메라 좀 조정을 좀 잘하면 안 될까?
안녕하세요. 이게 얼굴이 안 나와.
아니, 이게 카메라 조정을 이게 위에서 해야 한다니까 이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아싸 TV입니다. 자, 오늘 먹방 컨텐츠는 처갓집에서 배달이 왔어요. 이게 저희 광고를 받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 광고를 그러면 먹을 그게 아니지.
환타 파인애플 맛 준비했고요. 이게 저희가 이게
사이다 준비했습니다.
이제 슈프림 양념하고 후라이드.
후라이드. 아니 이게 바뀌었잖아.
아니 그리고 슈프림 양념을 시켰는데 이게 슈프림 양념하고 슈프림 양념하고 후라이드를 시켰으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네, 슈프림 양념 시켰고요. 후라이드.
바꿔가지고 말했잖아.
저희 오늘은 조리 타임이 없어가지고 이게 좀 영상이 횡하네요.
조금밖에 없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치얼. 슈프림 양념을 이렇게 시켰습니다.
전 후라이드부터 먹어볼게요.
후라이드도 시켰고 슈프림 치킨하고 이제 후라이드. 푹! 야. 이거 먹자 이제. 아 뭐해! 아 뭐하는데?
아 이렇게 먹어야 된다고. 아니 먹어야 된다고. 아니 진짜. 아니 아 왜 먹어야 된다고.
야, 그리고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내가 붙는다고 말했잖아. 근데 왜 너가 그걸 무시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아니 나는 뭐
아니, 그리고 하지 마, 변명.
아니 나는 그건 향수형 시키면 붙기로 한 거고 이거는 치킨인데 왜 붙냐고 이거를.
어쨌든 붙기로 한 건 맞잖아. 너무 그렇게 우기면은 내가 뭐 할 말을 못하지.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야,
아니, 그리고 의자를 너무 틀리면, 아니, 먹방이 안 돼.
너 때 방송 분위기 존나 하면 어떡할 거냐고.
아니, 솔직히 비주얼은 나쁘지 않다고. 이렇게 부으면 맛있어. 아니,
그럴 거면 여기다 굽던가.
아니,
아, 오늘 컨텐츠 다 망했어.
야. 밑에는 양념이 깔려 있는데요. 이거를 먹으면은 이제 양념이 보입니다. 마요네즈가 뿌려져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마요네즈 아니야.
마요네즈야 이거.
소스야.
그러니까 그 소스 이름이 마요네즈라고.
아이,
마요네즈야, 즈가 아니고.
감질맛이 이렇게 많이 나는데 마요네즈 드립이야. 파인애플 맛 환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타 맛 파인애플이지.
사이다 칠성. 그래도 이건 보여드려야죠. 한 입 먹으면 한 입 먹는 치킨 만드는 거.
사이다 탄산 쿡! 야, 양념 보시면
아니 밥을 왜 준비 안 했는데.
아니, 밥이 없었어.
이럴 거면 마라탕 먹었으면 됐잖아.
아니, 마라탕도 밥 말아 먹어 난.
아니 카메라 구도가 이게 왜 또 얼굴이 안 보여. 이제 분위기를 좀 풀고 다시 이제 유튜브에 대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제
구독자 100명을 찍었는데
일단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서운한 걸 먼저 얘기하도록 할게요. 제가 Q&A 댓글 달아달라는 말을 아싸피자 2 때부터 얘기를 했는데 지금까지 Q&A에 대한 답변에 대한 유튜브 댓글에 답변에 대한 그 질문 Q&A 질문은 하나도 안 달려가지고 유튜브 댓글.
근데 한 3개, 4개 정도 달렸는데 그 시청자들은 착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clears throat> 유튜브에, 아니 타 유튜브의 언급을 지금 할 건데 옆에 미음 디귿 미음 디귿 TV라고 있거든요. 근데 그 유튜브가 저희보단 재미가 없는데 그래도 재미있어가지고 한번 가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요네즈하고 소스, 양념 소스가 섞여 있어요.
저지 않으시발. 그 버억을 우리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 유튜버가 하시는 버억은 버억이고 저희가 하는 건 버억이거든요. 저희가 만든 거기 때문에.
야, 핸드폰 알람 소리 줄이라고.
그녀에게
핸드폰 알람 소리 줄여. 아니 핸드폰만 보고 있으면 아 진짜
뭐 진행을 하던가 말도 안 하는.
안 하는. 아니 핸드폰 진행을 하면 되지 왜 자꾸 핸드폰만 하면서 진행을 안 하는데 그러면서 자꾸 나보고 진행 하라잖아. 진짜 아 진짜 아 나 진짜 짜증나서. 아니
니 논리적인 척 하지 마.
핸드폰만 보면서 진행을 왜 안 하는데.
논리적인 척 하지 말라고.
근데 그렇게 비벼 먹는 게 맛있는데 그거를 그거 안 맛있다고 자꾸 우기잖아.
논리적인 척 하지 마, 니.
짜증나.
말을 해도 과학적 원리로서 접근을 해야지. 지금 이건 국어로도 아니야.
과학적 원리야.
이건 그냥 뭐 국어도 아니야 이건.
이거는 국어 맞아.
아니야. 이건 과학적 원리로 접근했을 때 국어가 아니야 이건.
아니 계속 핸드폰만 보면서 자기가 인싸인 줄 아나 봐.
내가 지금 여기 이제 와서 솔직하게 얘기하는 건데 솔직히 난 인싸야. 넌 안 싸워.
아, 이거 아니잖아.
그래?
아니 아 아프다고.
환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타.
그거 환타가 아니고 보리차잖아.
이거 환타야. 아, 말을 해! 촬영하는데, 아니 방송하는데 얼굴 왜 자꾸 표정관리 안 하냐고. 감질 맛이 많이 나네요. 슈크림 치킨입니다. 슈크림 붕어빵하고 같은 뜻이라고 합니다.
슈크림 붕어빵이랑 같은 뜻은 아니지. 거기에 이 크림이 안 들어가 있잖아. 그리고 양념 소스도 안 들어가 있고.
뭔 소리야? 슈크림, 슈크림 똑같잖아.
슈프림이야 이거는. 크림이 아니고.
슈크림이야.
슈프림 양념치킨이면은 너 말대로 이게 너 말대로면 이게 마요네즈가 아니고 그냥 슈크림이라는 거네.
응.
아니야.
이게 마요네즈야?
마요네즈지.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마요네즈. 근데 처갓집 이거 치킨의 이거 내부 모습입니다.
한 입 베어 먹은 모습입니다. 내가 보여줄 거라고. 아니 떨어뜨렸잖아. 아니 떨어뜨려. 아 진짜 아까워. 아니 아 진짜.
어? 이건 날개 모양이야. 날개.
그걸 왜 떨어뜨려? 혼자서 보여주는데. 젓가락질도 잘 못하네.
지금 뭐라 그랬냐?
젓가락질도 잘 못한다고. 그리고 이걸 비벼 먹어야 돼. 후라이드랑 양념이랑 잘 섞여지게. 난 그게 맛있어.
아싸분들은 이거 드셔보셨나요? <clears throat>
드셔보셨으면 이게 슈크림 맛인지 마요네즈 맛인지 알 겁니다. 절대 슈크림 맛이 아닙니다. 마요네즈 맛입니다.
아! 하나, 둘, 셋. 아니, 상추 맛 나왔잖아, 상추. 아, 이게 또 롤토체스 저격을 많이 당하던데. 제가 순수 실력으로 따지면은 플래티넘급 정도 되거든요. 근데 플래티넘이 아니고 금화 정도 되는데 꼭 챌린저분들이 와가지고 저를 저격하더라고요.
너는 실제로 실버잖아.
아니, 근데 실력은 챌린저야. 나머지 두 개는 너가 먹어. 난 배불러.
나 안 먹을래.
아, 빨리 먹으라고. 하나씩 먹자.
치킨 푹. 야.
야, 푸. 제가 여기 손에 칼자국 흉터가 있는데, 이거 제가 그저께
걸어가다가 그 돌 밟고 넘어졌는데 여기에 흉터 생겼어.
아유, 그거 아니야. 알지도 못하면서 하지 마. 얼마 전에
아까처럼 뛰다가
걸어가다가 건달을 만나가지고 좀 싸워가지고 이게 이 정도 상처가 좀.
웃기지 마, 너. 너 그거 그냥 달리다가 너 그냥 길바닥에서 이렇게 손바닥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이렇게 생긴 거잖아.
아니라고.
맞잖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저번에 거기 앞에서 봤는데.
아니야!
아니, 내가 본 거를 얘기해 주는 건데 왜 너는 그걸 부정하면서 계속 아니라고 하는데. 미안한데 논리적으로 개발렸죠 지금.
논리적인 척하지 마. 그건 국어도 아니야.
그럼 그냥 직접적으로 개발렸죠 지금.
직접 좀 구기지 마. 넌 과학적 근거로서 날 이길 수 있는 방도가 없어.
무슨 과학자인데.
과학자가 무슨 과학자가 어딨어. 그냥 과학자지.
과학자 이름이 뭔데.
뭐가 처갓집 과학자인데.
처갓집 과학자가 뭐냐고. 그니까 이름이 처갓집 과학자인데.
그렇게 비논리 과학적으로 따지지 마. 지금까지 아싸.
아니, 분량 못 채운다고.